자, 오십 문제입니다.
형, 그, 그 채팅창 어떻게?
채팅창 꺼야지.
꺼요?
끄는 거 보여드려야 돼. 자, 채팅창을 일단 끄고.
잘 가. 껐습니다.
자, 가시죠.
네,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제 주시죠.
네. 자, 정답. 아스톤, 아스톤 빌라.
네. 오케이, 정답! 아, 이건 너무 쉽대.
자, 야, 이거는 내가 끝나지. 자, 오케이, 오케이.
정답하고 말씀해주세요.
자,
자, 그 다음.
넘기겠습니다.
정답. 하노버 구육 독일 분데스리가.
오, 정답! 아! 육. 자, 그 다음.
자, 정답. 어, 분데스리가 어, 도르트문트.
정답! 야! 저, 네 번째 문제 주시죠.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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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문제 그 열 번만 틀리면 되죠?
어, 좀 어려워요. 네.
네.
똑같이. 어, 정답. 그 울버햄튼 에프씨.
울버햄튼 에프씨요.
네.
정답!
아.
와! 오, 이거 좀 어려워요.
자, 정답. 어, 그 프리메가 레알 소시에다드.
정답!
와.
와, 자, 그 다음 문제.
어.
정, 정, 정답.
오, 야, 이거 좀 어려워.
노팅엄 포레스트. 잉글랜, 잉글랜드 이 부 리그인가 삼 부 리그. 옛날에 존나 잘한 팀이야. 노팅엄 포레스트.
정답! 와! 자, 나 이거 쉽죠?
어, 파리, 정답. 파리 생제르맹.
정답! 자, 이건 좀 쉬운 거 빨리 넘어갈게요.
네. 빨리 넘어갈게요.
어, 오, 자, 이건 좀 어렵습니다.
아, 이거 씨발 스코틀랜드 리그인데. 아, 기...
스코틀랜드 리그라고 하네요. 자, 살짝 어렵죠, 이거는.
아, 씨발 스코틀랜드인데. 아.
자, 채, 채팅창 올라오고 있는데, 채팅창에 답이 없어요.
형님, 아. 답, 답 있습니까, 채팅창에? 아.
아, 미치겠네, 이거.
탔습니다.
자,
아, 이거 씨발. 아, 이거 아, 아,
자, 맞춰야 됩니다.
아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습니까?
모르겠어요.
네.
자, 보여주시죠.
답은?
하트 오프 미들로시오.
어, 뭐야,
뭐야, 이거.
아, 이거는, 예, 저도 처음 보는데, 스코틀랜드 리그라고 합니다.
아, 이제, 아.
맞지?
아.
스코틀랜드 리그 맞지? 봐봐, 맞다니까, 스코틀랜드 리그.
예, 자, 네, 그 다음, 주시죠.
다음 문제 하겠습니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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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감, 그 프랑스 마르세유.
정답!
자, 정답.
야!
야.
아.
아, 이거 씨발, 이거 아는데. 아, 이거 노르웨이 리그인데, 아.
저 노르웨이, 어, 나도 본 것 같아. 유니폼, 피파 유니폼 본 것 같아.
나도, 나도.
그래, 그러니까 옛날 프랑스 그 할 때 그거야. 옛날 프랑스 할 때, 아, 씨발.
자.
다, 다 올라오나, 채팅창에 다 올라오나요?
와, 시청, 시청자분들 다 몰라.
아, 몰라, 몰라, 몰라.
<laughs> 채팅창에 이승기라고 올라오는데, 자, 모르시니까 보여주시죠.
답은?
릴레스투 램 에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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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번 남았지, 기회.
네.
네.
이승기도 맞죠?
아유, 여기, 예, 여기, 예, 여기.
아, 오, 이것도 어렵습니다.
아, 씨.
이것도 써있네, 저기.
아, 왜 이렇게 어렵게.
티아이엘.
형님, 이게 십일 번이에요, 형님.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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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이게 십일 번 문제입니다. 십일 번 문제.
백 문제, 백 문제인데?
아.
사십 문제.
자, 트로셈
아.
어, 아, 이거,
아이엘.
세 개 틀렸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를.
다음 문제 하겠습니다.
네.
티아이엘. 어.
오.
아, 자, 비감, 에스파뇰.
정답! 아! 내가 볼 이건 누구나 맞출 수 있는 것만 맞추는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역시.
자, 자, 그 다음.
아니야, 아니야.
다음 문제 하겠습니다. 아,
아, 씨, 아.
아.
자, 포항 스틸러스.
네.
정답!
어, 문제 써 있었어, 써 있어.
아유.
심지어 써있네.
야.
피, 비감.
아.
아, 이거 혼자, 어?
영어까지 다 맞춰야 돼, 앞에까지.
저기 써있네.
아, 왜요?
네.
자,
아니, 어차피.
그쵸, 네.
뭔 뜻인지 몰라, 저거.
자, 어, 모스크바.
그러니까.
네. 모스크바까지 정답 인정할까요, 여러분들?
안 돼.
참, 땀 너무 많이 난다.
앞에 뭐가 있어요.
네.
어,
영어가, 영어가 있어요.
참, 땀 너무.
그냥 모스크바라고 하면 안 돼요. 영어, 어, 영어가 있어요.
러시아 리그는 다 모스크바기 때문에 뒤에. 네.
아, 저 앞에 저, 저기 U인가 C인가 모르겠는데 씨케이에이인데 D U C K 뭐.
음, 자, 그럼 정답으로 하죠. 시험해보니까 정답으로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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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라니까.
답은?
체스카 모스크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일단 정답으로
자,
다음 네.
인정하겠습니다.
자, 혼다 팀이죠. 자, 썬더랜드 김병정님 그 오퍼 넣었던데
아우.
어, 정답!
지, 지동원 썬더랜드.
정답!
자, 열여섯 번째 문제 주시죠.
아.
쉽다. 음.
아우쿠스부르크.
어?
정답!
아.
자, 그 다음 열일곱 번째.
야!
자, 정답 벤피카.
정답!
아, 좋아, 좋아!
자, 좀 쉽죠? 열여덟 번째.
자, 자, 정답 셀틱.
야!
정답! 아, 이거 쉬운네요.
야!
자, 정답 발렌시아.
야!
정답! 아, 쉽다, 이거 쉽다.
에이.
땀 좀 닦어, 땀 좀 닦어.
자, 정답 어, 볼프스부르크.
야!
정답! 오!
좋아, 무한 정답 좋아, 무한 정답.
자, 정답 비아레알.
정답!
에이.
아, 어려운 게 슬쩍 하나 나와야 되는데, 어?
자, 정답 에프씨 바젤.
야!
정답!
에이.
자, 그 다음. 어?
어, 이거 좀 어렵다.
정답 그, 그 이탈리아 리그 팔레르모.
야!
정답!
오, 오.
와! 다, 어?
아!
이거!
아, 여기.
아, 이거
아.
피파에서 유니폼 많이 해요, 이거.
자, 멕시코 리그 우남.
네?
유엔에이엠 우남.
오.
정답! 와, 이거 어떻게
우나.
어떻게 하나, 이거.
아셨어요?
야, 이거 전설팀 그거잖아.
우나.
어, 오.
월드레전드.
전설팀 할 때, 오, 이거 쉽다.
아, 씨발.
아!
어? 이건 좀 쉬운데, 이거?
이거 엄청 쉬운
아!
어?
거잖아요, 형님.
에, 여긴.
여긴 좀 맞출 수 있는데? 자, 이거는.
어, 이거 모르겠는데, 이거?
자, 지금 몇 개 틀렸죠, 지금까지?
세 개 틀렸습니다.
세 개 틀렸습니다.
네, 세 개 틀렸습니다.
아, 내가 생각한 거 아니구나.
아니, 우남 맞추고 이걸 틀리면 어떡해, 형님.
아니, 야, 이거 피파팀이지?
그니까요.
아, 일부러 피파.
아, 당연히 피파팀이지. <laughs>
다 피파 있죠, 형님.
아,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네.
모르겠습니까?
독일 팀인데.
음.
아, 이거 챔,
자, 주시죠.
이거 챔스 많이
아,
보루시아
나오는 팀이잖아.
맞네.
묀헨글라드바흐.
맞네, 미넨.
아, 이건 좀 쉬웠는데.
챔스 나오는 팀이다, 챔스 나오는 팀.
맨시티라고 했었죠.
네.
아.
자,
미넨 맞네.
아, 아쉽습니다.
그 다음 문제 주시고요. 자,
아, 이거 어렵다.
아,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독일 팀인 것 같은데.
아, 몰라.
네.
독일이 약하네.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네.
몰라, 몰라. 모르는 거 빨리.
프라이부르크.
아, 샤브리 형님이 뛰었던데.
네. 어, 이거 쉽다.
나 어려운데, 이거?
프라이부르크였고요. 자, 그 다음.
프랑크푸르트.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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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직, 아직, 다시, 다시.
힌트는 이강 선수가 일로 갔었죠.
오. 자, 네른부르크 힌트 주지 마세요. 네, 네른부르크?
네른부르크요?
아, 씨. 네, 내 이름 뭔데? 에프씨, 네,
아, 내른?
뇌른이요? 네. 자, 정답! 삼, 이, 일!
이.
네른부르크.
공개하겠습니다.
보여주시죠. 땡! 니른부르크!
아, 이름.
뇌른부르크 아니었습니다. 뉘른베르크였죠.
그러니까 여섯 개 틀렸나요?
네.
아,
자, 힌트 주, 주면 안 됩니다.
오케이.
네.
자, 정답 아약스 그 네덜란드 리그.
아,
자, 근데 네 번, 다섯 번 틀렸나요?
정답!
여섯 번 틀렸다. 여섯 번 되지 않나요?
네. 몇 번 틀렸죠?
자, 몇 번 틀렸나요?
몇 번 틀렸죠, 여러분들?
아, 좆됐다, 씨. 계속 틀리네, 씨.
근데 시청자분들이 인정하라고 하는데, 그럼 정답으로 할게요.
인정하래요. 바, 발음이 맞대요.
네.
발음이 맞대요.
네른부르크랑 니른부르크 정답이라 하라, 하라고 하니까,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섯 번, 다섯 번.
다섯 번.
정답, 오케이.
아,
어, 그 터키 리그 페네르바체.
예.
정답!
어.
저!
세워줬고요.
자, 삼십 번째.
어디요?
아,
어디요?
얘 너무 어려.
아, 씨발, 이거 알았는데, 이거. 아.
별이 네 개.
저.
아, 이거 알았는데, 이거. 스, 스위스 리그인데.
자, 채팅 보고 있습니다.
아, 스위스 리그인데. 아, 기억이 안 나네.
자, 삼십 번째 문제고요.
아, 이거 스위스 리그인데 미치겠네. 아, 에프씨 시옹.
에프씨 시용이요.
네.
땡! 자, 답 보여주시죠.
아,
아,
페루지아!
페루지아.
네.
안정환이구나, 안정환, 안정환 팀이구나. 아.
자, 여섯 개 틀렸고요. 네 개 남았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주시고요.
자, 세비야, 세비야.
정답!
와.
자, 그 다음 문제 주시고.
오케이.
오,
아, 여기. 에.
아,
오, 저.
어, 그 프랑스 그 스타드 렌.
와.
정답! 아, 야, 나와 있네?
아, 근데 사람들이 모르면 스타드 나이스라고 불러. 스타드.
아, 나이스.
<laughs> 자, 그 다음 문제 주시고요.
와.
그 뭐야, 이거.
어디, 어디요, 여기?
아,
별이 여섯 성이네, 이거.
어디요?
아, 이거, 이거, 이거 아르헨티나 리그잖아. 아, 모르겠습니다.
네.
네. 키아바리. 어, 저도 처음 들어보는데, 네. 키아바리. 자, 그 다음 문제 주시고요.
아!
아, 여기.
아, 여기가 프랑스 유니폼이잖아, 노르웨이.
프랑스 유니폼 많이 씁니다.
아, 자, 지금 여섯 번 틀렸죠?
오, 맞아요. 네.
네, 그쵸.
여섯 번. 일곱 번 틀렸어요, 일곱 번.
아, 좆됐다, 이거.
여섯 문제밖에 안 남았어, 형님 화이팅!
일곱 번 틀렸다고 세 번 남았네.
네, 세 번 남았어요, 세 번.
반 맞춰야 되네, 남은.
와, 다 맞춰야 돼, 이제. 거의 다 맞춰야 돼.
어, 다 맞춰야 돼요.
빕스.
자,
스티, 스티프 테 피프.
네?
스티프 테 피프.
스티프 대 피피프요?
네.
땡! 자, 보여주시죠, 정답.
정답은?
아.
볼랭 랭아 포트발. 프랑스 국대 유니폼으로 유명한 팀이죠.
아, 이거, 아, 어떻게 알아, 이거.
자, 그 다음 문제 주시고요.
자, 에프씨 포르투.
정답!
와!
과연.
어, 아!
어?
아, 이거 쉽다.
아, 나 이거 아는데.
자, 자, 오?
아, 프랑스 리그인데 모르겠다. 아, 씨발.
지금 몇 개 틀렸죠?
지금 일곱 개 틀렸어요. 세 개 남았습니다.
아,
아, 이거는 맞추고 가야 되는데. 아, 너무 아쉽다.
어, 이거는 좀 쉬운데요, 사실. 이거 유니폼으로 시청자분들도 많이 하실 거예요. 예.
예쁘거든요.
저는 에프엠 해가지고 이 팀 알게 됐거든요.
자, 세, 세인트.
그니까. 정답 외치고.
정답, 세인트 에티네.
세인트 에티네요.
네.
<laughs> 땡!
아, 아깝다.
정답!
땡, 땡땡.
네!
아!
생테티에!
아.
아.
씨발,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걸. 아.
세인트 에티에. <laughs>
조우마가 여기 있었잖아, 조우마가. 아, 정말 아쉽습니다.
예.
아, 저 미치겠네, 이거.
다음 문제 갈까요?
네, 자, 그 다음 문제 보여주시고요.
자, 블랙번.
아. 좋아!
블랙번, 블랙번 로버스.
정답!
나머지 다 맞추자, 다 맞추자.
아, 틀렸어요, 여러분들. 틀렸어. 생테티엔하고 틀린 겁니다.
좋아.
자, 헐시티.
오케이.
정답!
두 개 남았, 두 개 남았다.
음, 두 개 남았습니다.
자, 샬케 공사.
야!
정답!
어, 마지막.
씨발.
마지막!
아니, 아니야. 이거 오십, 오십 문제.
아니야, 오십 문제, 오십 문제.
어우신 문제야?
아.
자, 이, 아스텍 빌바오.
네?
어?
빌바오, 빌바오.
앞에 있는데.
어슬레틱 빌바오, 아슬레틱.
어?
아슬레티 빌, 빌바오? 아닌데. 자. 자, 앞에가 있어요.
예, 형.
빌바오까지 맞거든요?
인정, 아, 인정이 맞네, 근데.
그래요, 그럼 인정을 합시다.
예.
자, 정답! 아틀레틱 빌바오.
그래, 이거 맞아.
네.
어슬레틱, 이게 나 영어 발음이라 그래. 자, 자, 이, 자,
그 다음 문제.
아, 쉽다.
씨발, 아, 이거. 아, 이거 그리스 리그 조용해봐. 아, 잠깐만.
자, 그리스 리그. 어, 맞아요. 그리스 리그.
챔스 많이 나온 팀인데.
어, 그쵸. 챔스 많이 나오고.
올림피아코스.
야!
정답!
아!
아.
아, 씨발, 여기.
<laughs>
아, 알 힐랄.
정답!
야!
와, 이거를! 자.
자, 이거는, 어, 터키 리그고,
아, 이거 아, 쉽다, 쉽다.
네.
터키 리그, 터키 리그. 저 페네르바체. 아, 여기에 그, 그 새끼 있는데, 그, 그, 아, 그 터키에 그, 아, 존나.
나니, 나니, 나니.
아니야, 나니, 아니야.
드록바 있었어서 여기 있어.
어, 맞아요.
리베리.
아니, 여기, 거기서 일마즈 있어, 일마즈.
자.
아, 제발, 아, 씨발.
저 맞아요. 터키리그 맞죠.
일마즈 있었어, 일마즈. 아, 자, 자,
이 형 그 챔스도 열었으면서 왜 못하지?
아, 여기 씨발, 진짜 이거 알았는데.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아, 잠깐만. 아, 아,
자, 채팅창에서 에스지 워너비라고 합니다.
에스지 워너비.
<laughs> 에스지 워너비.
아, 아, 씨발, 진짜 씨발.
자. 자, 채팅창 껐어요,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저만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네.
껐어, 껐어, 껐어.
어, 껐어.
오버하지 마, 오버하지 마. 안 키지도 않아, 채팅창 없어.
어, 저만 보고 있어요. 여기 저만 보고 있는 거예요. 예.
채팅창 껐어요, 채팅창.
네.
채팅 지금 그 파란불 안 들어와 있죠?
자, 사십삼 번 문제고요.
아, 미치겠네.
제발, 제발. 형, 좀 더, 좀 더 약간 기억을 되짚어 봐봐.
여기서 틀리시면 안 돼요.
지금 여덟 개 틀렸잖아요.
아, 잠깐만.
그쵸.
예.
예.
자, 페, 페네르바체 말고.
그래, 기억을 좀 더 되짚어 봐봐.
어.
형, 챔스 열었잖아, 챔스. 감챔스 어렵잖아, 감챔스.
아, 씨발. 아, 모르겠습니다.
아.
아,
아.
자, 정답 보여주시죠.
정답은?
<laughs>
아.
갈라타사라이. 야, 이거 진짜 쉬운 거였는데요.
감챔스에 남은 팀이 저,
예.
아.
터키요?
자, 그 다음 문제 주시고요.
울산현대.
자, 정답! 자, 이거 쉬웠죠? 자, 그 다음 문제 주시고요.
야, 이거는.
이거,
하나 틀리면 끝이에요. 그러면.
이것도 끝이에요?
이거 틀리면 열 개 틀리는 거예요.
그.
근데 나머지 다 맞추면 되잖아, 그러면.
아, 에?
아, 그럼 되죠. 아, 그럼, 어, 그럼
아, 그럼 되죠. 예.
자,
성공이죠.
그래, 그쵸.
예.
몰라, 몰라, 몰라. 넘겨, 넘겨.
예.
땡! 던디 에프씨였고요.
아, 여기, 여기.
어?
예.
아, 이거.
자, 광저우 에프씨.
광저우 에프씨 정답! 오케이.
와, 내 문제, 내 문제!
자.
자,
아,
데포르티보.
정, 정답! 자, 데포르티보까지.
리즈 에프씨.
정답!
가자, 두 문제!
어!
어, 야,
자, 이거만! 자, 이거 맞춰야 돼요!
이거 유로파, 이거 유로파에 많이 나온 팀이야, 형님.
여기 그, 거기 그거잖아, 그거. 기, 기타 리그.
그래.
어.
기타리그.
기타 리그.
아, 씨발.
자,
아, 제발 이제 여기서 맞춰야 돼. 아.
하나 틀리면 끝이 실패입니다.
제발!
축잘알 감스트를 보여줘야 돼.
스탐,
자, 채팅창에서 인디언 밥이라고 나오고 있고요.
맛있죠, 인디언 밥.
<laughs> 인디언 추장.
인디언 막 뭐 인디언 추장팀이죠?
인디언 밥 맛있죠.
자,
스탐, 스탐 넘어. 잠깐만.
아, 좀 더 생각해, 좀 더 생각해.
어, 좀 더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스타, 스탐 넘어. 스탐 넘어.
자, 정답 외치고 해주세요. 정답이라 생각되시면.
정답, 정답.
카겐트.
카겐트.
자, 가겐트.
카센터야, 무슨 카센터. 카센트야, 카센트.
자, 정답 외치고 해주세요. 자, 체게바라까지 나왔고요.
체계부야.
체, 체게바라 콜롬비아.
저, 정답. 카겐트.
다,
다시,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잘 안 들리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맞지, 맞, 예.
다시 한 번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laughs>
자,
인정, 인정이 많은데?
인정은 뭐야?
자, 다시 한번.
카젠트.
<laughs>
여튼 인정이 많으니까.
인정이 많아요, 이거 사실. 아까 전에 형이 카 헨트라 하셨는데 그게 정답입니다. <laughs> 근데 이거 케이에이 헨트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카 헨트예요?
안 돼, 아, 예.
야, 틀렸어.
아유.
지랄하지 마.
틀린 거예요? 틀린 거예요?
어, 틀린 거예요.
어?
틀린 거예요?
예.
인정이 어디서 그냥 해, 저거.
자, 땡. 근데 시청자분들이 다 인정이라고 하세요. 무조건.
노인정이잖아, 노인정.
예.
노인정이야. 이거. 야, 이거 노인정이야, 어?
갑자기 노인정.
자, 일단은.
케이에이 헨트인데 카겐트.
아, 저기 써있는데, 카센터 지금.
<laughs>
카센트라 해서 카센트.
자, 열한 개 틀렸습니다, 총.
그래.
아, 한 개 진짜. 그 갈라타사라이 맞췄으면 딱 됐는데.
아, 씨발, 갈라타사라이 틀려가지고, 아.
갈라타사라이 맞췄어야 돼, 내가 볼 땐.
아, 갈라타사라이, 씨.